전라북도 남원의 만행산 골짜기에 숨어있는 귀정사. 깊은 산속 옹달샘 같은 작은 쉼터를 품고 있습니다. 숲속의 작은 쉼터는 현재 일곱 개가 있는데요. 작은 황토방은 각각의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숲속의 겨울 추위를 이길 유일한 난방은 바로 이 아궁이.
직접 불을 다 펴야 되는 거예요?
예, 자기 방 불은 자기가 다 떼는 겁니다.
이젠 불 피우는데 고수가 됐지만 처음엔 애를 많이 먹었답니다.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여기 온 지요?
네.
온 지 한 삼 주 정도 됐죠.
아, 삼 주?
예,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안 불편하세요?
어, 사실은 이런 경험을 하려고 오는 거죠. 예. 그럼 편하려면 집에 있는 게 제일 편하죠. 일상생활에서 좀 벗어나가지고, 음, 뭐 말 그대로 이제 좀 여유 있는 어떤 마음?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갖고 싶어서 오니까 대체로 쉼터라는 공간이.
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쉼터는 서너 평 남짓한 이 작은 공간인데요.
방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방이요? 어휴, 혼자 생활하는 데는 충분합니다. 예. 뭐 사실 여기 생활은 되게 좀 단순해서 뭐 그렇게 많이 뭐 필요로 하지는 않아가지고, 약간 뭐, 지-, 뭐 방 안에서 혼자 지내기에는 뭐 충분합니다. 예.
갈 곳 없는 사람들의 안식처로 이천십삼 년 시작된 이곳은 사람들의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숲속 작은 방은 어느 한 군데 이름마저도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근방의 주인이 돌아왔네요. 방 구경 좀 해볼까요?
아이고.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도 마시고 그리고 책도 읽고 그리고 어떤 때는 창문 보면서 멍하게 산도 바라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사회생활하며 사람에게 생채기가 많이 생긴 정윤미 씨는 치유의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나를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는 동굴과 같은 그런 곳이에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나를 이렇게 받아주는 그런 곳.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무엇이든 해도 좋은 곳. 암투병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조용진 씨 역시 그래서 이곳을 찾았답니다.
저는 여기 올 적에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싶어서 왔거든요. 조그만 공간의 자유로움이 더 넓은 곳의 자유로움보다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더 좋습니다.
백제 때 세워진 귀정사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두 번이나 전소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이 귀정사 터를 중심으로 주변에 쉼터가 이제 같이 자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귀정사와 쉼터는 어, 다른 조직이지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같은 하나의 공동체 공간인 거죠.
힘든 사람이 어려운 사정도 아는 법, 귀정사는 필요한 이들을 위해 기꺼이 절 한 편을 내주었습니다. 스쳐가는 사람이 많으니 각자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죠. 조 선생님 실력을 한번 보게. <laughs>
나 이게 뭐 다른 건 아니고 누전 차단기가 안 달려 있어갖고 차단기 하나 달아주는 거예요.
나무야?
전기 설치 기술자였던 용진 씨는 귀정사와 쉼터에 필요한 전기 설비를 다 돌봐줍니다.
쉼터가 그냥 무료 쉼터로 운영되니까 마침 또 이래 또 이런 분들 오시면은 이렇게 쉼터나 주변에 봐가면서 재능 기부해 주시고 음, 그런 그런 그렇게 굴러가는 게 좋죠. <laughs>
예, 건강해지니까 조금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안 그러면 뭐 할 수 있겠어요. <laughs> 예, 이상 없습니다. 들어, 들어올 거예요.
공사는 다 된 것 같은데요.
예,
불도 잘 들어오네요.
어떠세요? 예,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많이 만들었네.
그런가요? 다양하게 있는 게
쉼터는 점심, 저녁을 공양간에서 제공하는데요.
어떻게 다.
공양간 보살님이 안 계신 주말에는 이렇게 함께 모여 음식을 해먹는답니다. 오늘 메뉴는 만두. 솜씨 좀 볼까요?
저렇게 한번 감싸줘야 되는 거야, 손가락으로.
예.
저게 요령이야.
이게 다 노하우입니다.
나무는 좀 못하셨는데 음식은 너무 잘하시네요. 만두는.
만두만 잘해요.
아, 음식은 아니고.
네. 만두는, 만두하고 송편은 옛날에 할머니한테 배워가지고. 예.
음.
집에서 이제 만두 빚어가지고 이렇게 냉동실에 쪄서 얼려놓고 기나긴 겨울 이렇게 먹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뭐야, 만두가.
근데 비슷하네, 모양.
아우, 심한데?
맞네요. 누가 봐도 이거 구별 못할 만큼 상동이구만.
아우.
일상에선 힘들고 피곤한 일도 이곳에선 즐겁고 행복한 일이 되는 마법이 일어난다는데요. 그 마법의 비결이 뭔지 궁금해집니다. 함께 그 비결을 찾아볼까요? 필요할 때 필요한 일을 하는 군더더기 없는 일상, 그것이 비결일까요? 편리함이라고는 없는 한 칸짜리 작은 방은 속이 꽉 찬 만두처럼 채우기만 하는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만두가 나왔습니다. 만두예요. 만두예요. 지금 맛보세요, 맛보세요.
우리를 힘들고 아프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잠시 멈춰서 들여다볼 나만의 집. 그들은 이 쉼터가 그런 곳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쁜 거는 우리 동생이 만든 거고.
어, 맛있다. 도시에서 많은 것들을 쥐어잡고 어, 놓지를 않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여기 와서 어, 차분하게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도 좀 편해지고, 그리고 또 생각도 단순해지고.
여기에 잠깐 오는 그 시간이 어, 좀 인위적인 그런 모습을 버리고 자연스러운 어떤 인간의 본성 이런 것들을 찾아가는 길 위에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이 쉼터가.
맞아요. 길 위에 있는 집.
음, 길 위에 있는 집.
응, 맞아.
음. <laughs>
본인이 쉬고 싶은 대로, 어, 그래서 평온하게 쉬다 가면 제일 좋죠. 그리고 또 돌아가셔서 좀 더 따뜻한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 사회를 살아갈 수 있다라면은 쉼터가 존재하는 이유 같아요.
힘들고 지칠 때 여기 활짝 열린 길 위의 작은 집은 어떠세요?